미켈란젤로 비평가를 지옥에 박제하다. 안녕하세요, Gallery Pratt입니다. 오늘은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 속 진짜 복수가 숨어있는 이야기 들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이는 바돌로메오 성인의 껍질. 겉으로 보면 성인의 순교 장면처럼 보이죠? 하지만 미켈란젤로는 이 껍질 안에 자신의 얼굴을 그려 넣었습니다. 왜일까요? 사실 당시 교황청의 의뢰인이자 성직자였던 비아지오 다 체세나라는 인물이 미켈란젤로의 그림을 보자마자 이렇게 말합니다. 성당 벽에 이런 누드가 어딨어? 이건 욕탕이나 술집에나 어울린다. 미켈란젤로는 대놓고 모욕을 받은 거죠. 그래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 그렇게 말했지? 그리고 그는 비아지오의 얼굴을 지옥의 심판관 미노스에게 그대로 이식해버립니다. 심지어 귀에는 로마에서 부도덕함을 상징하던 당나귀 귀까지 달아버림. 비아지오가 교황에게 항의했지만 교황 파울로 삼 세는 이렇게 답했다고 전해집니다. 미켈란젤로의 천국과 지옥은 나도 관여할 수 없다. 본인 얼굴이 영원히 지옥에 박제된 순간이었죠. 그리고 바돌로메오의 껍질에 미켈란젤로 자신의 얼굴을 넣은 이유는 나는 예술가로서 늘 벗겨지고 비판받는 존재다라는 내면의 고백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작품 하나에도 이렇게 드라마가 숨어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